자, 신약성경 오십구 페이지 마가복음 오 장을 볼 차례입니다. 마가복음 오 장 일 절부터 이십 절까지의 말씀, 예수님께서 귀신 들린 사람을 고쳐주시는 내용인데요. 이 내용을 우리 천천히 읽어가면서 다시 한번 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가복음 오 장 일 절부터 이십 절까지의 말씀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바다 건너편 거라사인의 지방에 이르러 배에서 나오심에 곧 더러운 귀신 들린 사람이 무덤 사이에서 나와 예수를 만나니라. 그 사람은 무덤 사이에 거처하는데 이제는 아무도 그를 쇠사슬로도 맬 수 없게 되었으니 이는 여러 번 고랑과 쇠사슬에 매였어도 쇠사슬을 끊고 고랑을 깨뜨렸음이러라. 그리하여 아무도 그를 제어할 힘이 없는지라. 밤낮 무덤 사이에서나 산에서나 늘 소리지르며 돌로 자기의 몸을 해치고 있었더라. 그가 멀리서 예수를 보고 달려와 절하며 큰 소리로 부르짖어 이르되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여, 나와 당신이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원하건대 하나님 앞에 맹세하고 나를 괴롭히지 마옵소서 하니, 이는 예수께서 이미 그에게 이르시기를 더러운 귀신아 그 사람에게서 나오라 하셨음이라. 이에 물으시되 네 이름이 무엇이냐? 이르되 내 이름은 군대니 우리가 많음이니이다 하고 자기를 그 지방에서 내보내지 마시기를 간구하더니 마침 거기 돼지의 큰 떼가 산 곁에서 먹고 있는지라. 이에 간구하여 이르되 우리를 돼지에게로 보내어 들어가게 하소서 하니 허락하신대 더러운 귀신들이 나와서 돼지에게로 들어가매 거의 이천 마리 되는 떼가 바다를 향하여 비탈로 내리달아 바다에서 몰사하거늘 치던 자들이 도망하여 읍내와 여러 마을에 말하니 사람들이 어떻게 되었는지를 보러 와서 예수께 이르러 그 귀신 들렸던 자 곧 군대 귀신 집혔던 자가 옷을 입고 정신이 온전하여 앉은 것을 보고 두려워하더라. 이에 귀신 들렸던 자가 당한 것과 돼지의 일을 본 자들이 그들에게 알리매 그들이 예수께 그 지방에서 떠나시기를 간구하더라. 예수께서 배에 오르실 때 귀신 들렸던 사람이 함께 있기를 간구하였으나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그에게 이르시되 집으로 돌아가 주께서 네게 어떻게 큰 일을 행하사 너를 불쌍히 여기신 것을 네 가족에게 알리라 하시니 그가 가서 예수께서 자기에게 어떻게 큰일 행하셨는지를 데가볼리에 전파하니 모든 사람이 놀랍게 여기더라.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아멘. 자, 이 마가복음 오 장에 있는 말씀은 이제 마가복음 사 장 뒷부분에서 이어지는데, 마가복음 사 장 뒷부분에 어, 거센 그 풍랑이 이는 그 바다를 잔잔케 하신 예수님의 그 기적의 스토리가 적혀 있어요. 이때 제자들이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도대체 누, 그가 누구이기에 바람과 바다도 순종하는가, 이렇게 말합니다. 자, 예수님이 이 거센 풍파를 잔잔케 하시는 그런 기적을 일으키셨는데도 제자들은 예수님이 누군지를 제대로 몰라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계속해서 자기 자신을 알려주시는 일을 하시는데, 자, 일부러 바다 건너편 거라사인의 지방에 이르르셨다. 이 거라사인이 사는 곳은 이방인이 사는 지역입니다. 우리가 그것을 뭐 쉽게 알 수 있죠. 왜냐하면 이 사람들이 무슨 동물을 기르고 있었어요? 돼지를 기르고 있었어요. 유대인들은 지금도 돼지고기 절대로 안 먹죠. 예. 아, 돼지는 유대인들에게는 그 부정한 동물이기 때문에 그걸 기르지 않아요. 그렇지만 또 전 세계 사람들이 가장 맛있는 음식 한 가지 골라라 그러면 돼지고기를 꼽습니다. 중국 사람들 같은 경우는 뭐 돼지가 없으면 요리가 안 될 정도로 또 그렇게 실제로 돼지고기가 참 맛이 있어요. 그래서 당시에 로마 사람들도 돼지고기를 많이 좋아했고, 그래서 그 식민지에서 그 돼지를 키우게 하고 또 그것을 로마로 옮겨서 그걸 또 먹고 그렇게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여기 거라사인 사람들은 지금 다른 사람들을 위해서, 유대인이 아닌 다른 사람들을 위해서 돼지를 키우고 있는 거죠. 자, 그런데 이 거라사인의 지방에 일부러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데리고 가십니다. 자, 유대인들은 자기 스스로 이 거라사인의 지역에 가려고 할까요? 안 할까요? 절대로 안 가려고 할 겁니다. 그렇죠? 근데 예수님은 일부러 제자들을 데리고 가신 거예요. 가셔서 예수님께서 여기 귀신 들린 자를 고쳐주세요. 그걸 다 제자들에게 보여주십니다. 자, 이 사람의 모습이 삼 절에 기록되어 있는데, 이 사람은 무덤 사이에 살고 있어요. 그리고 쇠사슬로 묶어놔도 그 얼마나 힘이 센지 그 쇠사슬을 다 끊어버립니다. 그리고 아무도 그를 제어할 사람이 없어요. 오 절에 보면 밤낮 무덤 사이에서나 산에서나 늘 소리지르며 돌로 자기의 몸을 해치고 있었더라. 자, 이 귀신 들린 사람의 이 모습은 영적으로 하나님을 모르는 자들, 영적으로 하나님의 은혜에 있지 못한 자들, 그런 사람들을 아주 단적으로 이렇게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그런 설명이에요. 사람이 살 수 없는 곳에 살면서 자기의 몸을 스스로 해치고 있어요. 자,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이유는 뭐냐면 바로 이런 형편에 있는 인간들, 이 귀신 들린 자는 하나님을 모르는, 하나님의 은혜 밖에 있는 모든 사람들을 상징적으로 표현하는 그런 표현이거든요. 그 사람을 향해서 예수님이 오십니다. 예수님이 오셔서 그를 고쳐주시죠. 그런데 이 칠 절에 보시면 이 귀신 들린 자가 예수님에게 달려와서 큰 소리로 부르짖습니다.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여, 나와 당신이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이렇게 예수님을 알아봐요. 참 놀랍죠? 예수님이 지금 제자들에게 자기 자신이 누구이기를, 누군가를 알리기 위해서 많은 애를 쓰십니다. 근데 제자들은 몰라요. 예수님이 누구신지를 몰라요. 바다가 잔잔케 되어도 모르고, 어? 뭐 중풍병자를 고쳐주셔도 모르고, 누, 누구지? 왜 저렇게 능력이 많으시지? 하나님의 아들이시는 걸 몰라요. 근데 누가 제일 먼저 알아보냐 하면 귀신들이 알아봐요. 성경을 보면 예수님을 맨 처음에 알아본 존재들이 귀신이에요. 예. 영적인 존재가 자기 자신을, 자기, 그러니까 예수님을 가장 먼저 알아보고 또 자기 자신의 운명도 압니다. 예. 아, 원하건대 나를, 예, 괴롭히지 마옵소서. 예. 왜냐하면 이미 팔 절에 보시면 예수님께서 그 사람에게서 나와라 이렇게 명령을 하셨거든요. 예. 그랬더니, 어, 이 귀신이 예수님 앞에 간구합니다. 여러분, 놀라운 게 귀신들도 기도를 해요. 글쎄, <laughs> 귀신들도 기도를 하는데 우리 하나님의 백성들이 기도를 안 한다면 이건 정말 말도 안 되는 거죠. 예. 귀신이 뭐라고 기도를 하냐면, 어, 나를, 어, 그냥 이 지방에 그냥 계속 있게 좀 해주세요. 예?
그리고 또, 어, 굳이 나를 이 사람에게서 떠나게 하신다면 저 돼지떼에게 들어가게 해주세요. 그랬더니 예수님이 그걸 허락하십니다. 그래서 이 군대 귀신 들린 자가, 그러니까 귀신의 숫자가 많으니까 자기 자신을 부를 때 군대라고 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 사람의 형편이 얼마나 얼마나 안 좋았는가 우리가 이 귀신의 그 개수만 봐도 알 수 있겠죠. 그렇죠? 어, 귀신 한 마리만 들어와도 사람이 얼마나, 어, 그 제대로 살 수가 없잖아요. 근데 수천 마리의 귀신이 이 사람과 함께 있었어요. 그래서 예수님이 이 사람을 불쌍히 여겨주셔서 아, 그 귀신 떼를 다 쫓아내십니다. 자, 그랬더니 이 귀신들이 돼지떼에게 몰려 들어가서 그 이천 마리가 넘는 돼지떼가 바다에서 몰사하게 됩니다. 바다로 뛰어들어서 다 죽어요. 물론 여기에 바다라는 것은 유대인들이 보기에 이 마가는요, 마가는 그 이 갈릴리 호수를 늘 바다라고 표현을 해요. 그 누가는, 누가는 갈릴리 호수를 그냥 호수라고 합니다. 왜냐하면 누가는 바울을 따라서 지중해를 다녀봤거든요. 그러니까 진짜 바다가 어떤 곳인지 알아요. 근데 그런 경험을 하지 못했던 사람들에게는 뭐 과거의 사람들이 뭐 여행을 자주 다니거나 무슨 교통수단이 발달했거나 그러지 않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갈릴리 호수가 넓으니까 그것을 표현을 할 때 그냥 바다라고 표현을 하는 거죠. 갈릴리 호수에 뛰어들어서 다 죽고 맙니다. 그랬더니 아, 이 귀신 들린 자는 이제 완전히 나았어요. 어, 그 십오 절에 보시면 예수께 이르러 그 귀신 들렸던 자, 곧 군대 귀신 집혔던 자가 옷을 입고 정신이 온전하여 앉은 것을 보고 두려워하더라. 자, 지금 이 귀신 들린 자는 온전히 고침을 받았습니다. 근데 문제는 뭐냐 하면 돼지 키우던 자들은 재산상에 큰 손실이 있었어요. 그렇죠? 어, 돼지 키우던 자 입장에서 보면, 아, 뭐야, 이, 이 미쳤던 사람, 이 미친 사람 하나 고치려고 우리가 그렇게 키우던 돼지가 이천 마리나, 아이고, 그 한 마리에 얼마지? 우리 얼마 손해본 거지? 지금 그걸 따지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어, 십칠 절에 예수께 찾아와서 그 지방에서 떠나시기를 간구하더라. 예. 자, 예수님의 은혜를 맛보았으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예수님, 좀 여기 좀 더 머무르세요. 우리 이 지방에요, 이 귀신 들린 사람이 이 사람 말고 또 있어요. 고침받아야 될 사람이 많아요. 병든 사람도 많아요.
예수님 여기 더 머무르시면서 우리를 좀 고쳐주세요. 예. 예수님의 은혜가 사방 곳곳에 퍼져나가게 해주세요. 이게, 이게 정상적인 반응이잖아요. 그렇죠? 근데 여기서 예수님한테 떠나달래요. 왜, 왜 그랬을까요? 야, 이 사람이 있다가 우리 돼지 다 죽겠다, 야. 어? 우리 재산상의 손실이 더 크겠다. 그러니까 지금 이 거라사 지방 사람들은 온전케 된 한 사람보다 사실 뭘 중요하게 생각합니까? 돼지를 더 중요하게 생각하죠. 예. 다른 말로 하면 이 세상을 살아가는 지금 현대인들이 한 사람의 영혼을 소중하게 생각합니까? 아니면 돈을 더 소중하게 생각합니까? 우리 뭐 그거 깊게 생각 안 해도 알 것 같아요. 예? 이게, 이게 하나님을 모르고 살아가는 사람들의 모습이라는 거죠. 예수님은 일부러 이 돼지, 그 귀신들을 넌 돼지떼에도 들어가지 말아라 라고 말씀하실 수 있었겠죠. 예. 그렇다면 못 들어갔을 거예요. 근데 예수님이 왜 허락하셨냐 하면, 지금 예수님은 뭘 대비시켜주고 계시냐면 한 사람의 영혼이 얼마나 얼마나 소중한가. 하나님께서는 돼지 수천 마리보다 한 영혼을 더 소중하게 보고 계신다. 예. 온 천하를 잇고도, 온 천하를 얻고도 돼지 수백만 마리가 있다 할지라도 한 영혼을, 내 영혼을 잃는다면 무엇이 유익하겠느냐. 지금 그것을 보고, 보여주시는 거잖아요. 근데 사람들은 경제 논리에 빠져서 아, 그까지 영혼이 뭐가 중요해, 돈이 중요하지, 이런 모습을 잘못 보여주고 있다는 것이죠. 자, 이 사람이 이제 예수님을, 예수님께서 고쳐주셨기 때문에 예수님을 따르려 합니다. 십팔 절에 예수께서 배에 오르실 때 귀신 들렸던 사람이 함께 있기를 간구하였다. 그냥 요청한 게 아니고 간구하였다 말해요. 그러니까 자기를 고쳐주신 그 은혜에 너무너무 감사해서 예수님, 이제 제가 예수님 따라다니면서 예수님을 돕겠습니다. 예수님 사역에 저도 동참하겠습니다. 자, 예수님 입장에서 이런 사람 데리고 다니면 얼마나 얼마나 예수님께 도움이 될까요? 뭐 다른 말 할 필요가 없잖아요. 예수님 말씀하시기 전에 이 사람이 딱 먼저 간증 한번 하는 거예요. 제가 옛날에 어떻게 살았는지 여러분 모르시죠? 제가 옛날에 군대 귀신 들렸던 사람인데 이분이 저를 고쳐주셨어요. 아, 그 말 한마디 하면 예수님이 뭐 백마디 천마디 하는 것보다 월등 효과가 있었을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십구 절에 보시면 허락하지 아니하셨다. 대신 다른 거를 명령하세요. 집으로 돌아가서 너희 집 사람에게 네가 어떻게 고침받았는지를 알게 하여라. 예.
사실 이 사람이 그동안 이 마을에 머물면서 귀신 들린 자로서 이 마을 사람들에게는 알게 모르게 피해를 입혔을 거예요. 그렇죠? 어, 이, 이 마을의 그 뭐랄까 평판이랄까? 이게 좋았겠어요? 안 좋았겠어요? 야, 그 동네 가지 말고, 아, 그 동네 가면 <laughs> 이상한 사람이 있어. 이게 알게 모르게 이 마을 사람들에게 손해를 끼쳤겠죠. 그러니까 예수님 지금 뭘 말씀하시냐 하면, 너 먼저 가서 네가 손해를 끼쳤던 사람들에게 지금서부터 다른 모습으로 살아가면서 그들에게 도움을 줘. 그 너 때문에 돼지 이천 마리 사실 죽었잖아. 물론 네 영혼이 돼지 이천 마리보다 월등 더 가치가 있는 것이지만 또 재산상의 손실을 본 사람들도 있으니까 너 이 마, 이 마을에 남아있으면서 너로 인해서 발생한 그 손해를 지금서부터는 갚으면서 살아가라. 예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시는 것이라고 해석할 수 있겠죠. 또 우리의 그 사명이 꼭 예수님을 여기 제자들처럼 옆에서 보필하면서 이렇게 예수님을 돕는 경우도 있지만, 사실 복음서를 보면 예수님께서 그렇게 선택하신 자는 극히 소수였죠. 그렇죠? 밤새도록 기도하시면서 열두 명의 제자를 선택하실 때 예수님을 따르던 사람들이 수없이 많이 있었단 말이에요. 근데 그 중에서도 극소수를 예수님께서 어, 그 일을 맡기셨어요. 대신 다른 사람들은 각자의 삶의 영역에서 하나님 맡기신 일을 하도록 그렇게 하셨던 거죠. 그러니까 뭐 우리가 아, 예수를 믿는다 해서 누구나 다 아, 오늘서부터 저 오지에 가서 선교 사역을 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다 이렇게 우리를 부르시는 것이 아니시라는 거지. 예, 그거 말고도 내가 사는 그 삶의 현장에서 우리가 해야 할 일이 얼마든지 많이 있다는 거예요. 예, 그래서 어, 이 사람은 드디어 이십 절에 그 말씀을 깨닫고 그 데가볼리 지방에 다니면서 예수님의 사역을 스스로 전합니다. 예수님을 직접 따르지 않아도 어, 독자적으로 예수님의 은혜를 전하고 다녀요. 이것이 사실 예수님께서 이 사람에게 기대하셨던 거죠. 자, 우리도 어떤 면에서 보면 전부 다 사탄에게 영적으로 붙잡혀 있다가 이 사람처럼 노임받고 고침받은 사람들이에요. 그리고 오늘 하나님께서는 우리 삶의 영역에서 우리가 그 은혜를 간증하고 또 그 은혜를 갚아가는 그런 삶을 살기 원하신다는 것이죠.
자, 오늘 이 마가복음의 말씀 살펴보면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이유는 결국 우리 모든 사람을 구하기 위해서 오신 분이시다. 그리고 그 은혜를 깨닫고 살아가는 것이 가장 의미 있고 복된 삶이다 하는 것을 다시 한번 또 생각해 보았습니다.